원근법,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에는 하늘 원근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하늘 원근법을 알면 태양과 달과 회전하는 별의 일주운동, 또 나사에서 발사하는 로켓 영상 등 하늘에서 벌어지는 현상들을 정확하게 볼 수 있는 눈이 생깁니다. 자, 여기에 저를 닮은 모델이 한 명 서 있습니다. 자, 이 관찰자가 태양을 한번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남쪽을 보게 되면 태양이 떠오르는데요. 위에 태양을 한번 봐보세요. 자, 실제로 태양은 이렇게 일자로 쭉 지나가게 됩니다. 그런데 태양이 멀리서 정오로 오면서 작은 것이 가까워지면서 점점점 커지게 됩니다. 자, 이 설명은 태양의 실체만 놓고 설명을 하는 거예요. 관찰자와 태양 사이의 공기층 때문에 아침과 저녁에 지는 태양은 노을이 지게 되고 또 월등히 커 보이게 됩니다. 그렇지만 카메라에다가 어두운 필터를 장착해 가지고 태양을 관찰하면 태양의 실체를 볼 수가 있는데요. 태양이 가까이 오면서 점점 커지고 멀어지면서는 점점점 작아지게 됩니다. 관찰자 입장에서 태양이 멀면은 아래로 떨어져 보이고 가까울수록 멀리 있던 것이 가까이 오게 되니까 이게 쭉 떠오르는 것처럼 보이게 되는 거죠. 이런 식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돼가지고 정오가 되면 태양과 제가 가장 가까이에 있기 때문에 가장 큰 태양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가장 높은 태양을 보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부터는 다시 멀어지면서 태양은 점점점 작아지면서 아래로 이렇게 떨어지게 되는 겁니다. 위에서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태양이 이렇게 지나간 겁니다. 자, 지나갔는데 거리를 한번 따져볼게요. 관찰자와 태양과 거리가 멀죠. 그런데 정오가 딱 되면은 여기서 태양과 관찰자는 가장 가까워지게 됩니다. 그래서 정오에 가장 큰 태양을 관찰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런 다음에 점점점 멀어지면서 태양은 작아지게 됩니다. 비슷한 개념이 적용되게 되는데요. 토성이 땅에 떨어집니다. 자, 하늘에서 땅으로 이렇게 곤두박질 치게 되겠죠. 별이 이렇게 쭉 떨어지는 겁니다. 일단 별은 굉장히 높은 데서 떨어지겠죠. 별이 떨어지는 걸 관찰하게 되면 항상 그 별은 관찰하는 사람 쪽으로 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걸 하늘 원근법으로 별 떨어지는 것을 보게 되면 별이 여기서 이렇게 떨어졌지만 관찰자가 볼 때 별은 관찰자 쪽으로 다가옵니다. 다가왔다가 가장 가까워지는 시점을 딱 통과하면서는 다시 별이 멀리 달아나는 것처럼 보이게 됩니다. 관찰자 시점에서 가로 방향으로 보게 되면 별이 가까워졌다가 멀어지는 것처럼 보이게 되고요. 세로 방향으로 보게 되면 별이 떨어지는데 분명히 이렇게 떨어졌지만 이 관찰자의 눈에는 어떻게 보이냐면 별이 높은 데서 떨어지니까 당연히 아래로 내려가게 보이게 되겠죠. 그런데 떨어질수록 관찰자랑 가까워지니까 별이 어떻게 보이냐면 관찰자 쪽으로 다가오는 것처럼 보이는 겁니다. 관찰자랑 가장 가까워지는 거리쯤 되면은 이 떨어지는 각도가 완만해지고, 그러면서 관찰자로부터 멀어질 때는 어차피 또 땅으로 떨어져야 되는데 관찰자로부터 멀리 도망가는 것처럼 보이면서 아래로 이렇게 떨어지게 되는 거죠. 태양처럼 이렇게 일자로 진행을 하는 경우에는 우리가 볼 때 머니까 떨어져 보이고 가까워질수록 솟았다가 멀어질수록 떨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별은 높은 데서 대각으로 이렇게 떨어지기 때문에 별이 여기서 관찰되었다면 떨어질 때 관찰자 쪽으로 다가옵니다. 이렇게 다가오다가 관찰자랑 가까워지는 시점, 딱 이 시점을 지나는 시점에 완만해지면서 떨어지는 각도도 완만하게 멀리 이렇게 멀어져 가는 겁니다. 이렇게 떨어지게 되는 거죠. 자, 이제 별 떨어지는 걸 한번 관찰해 볼까요? 자, 별이 여기서 떨어지고 있습니다. 잘 보세요. 가까이 왔다가 다시 멀어져 버리죠. 보이시나요? 여기서 왔다가 여기까지가 관찰자 입장에서 가장 가까워진 거리입니다. 그런 다음에 다시 멀어져 버립니다. 자, 가까이 왔는데 별이 다른 데로 도망가 버려요. 자, 여기도 바나나처럼 휘어버리죠. 여기서. 여기가 관찰자 입장에서 가장 가까운 거리였던 겁니다. 그래서 떨어지다가 휘어서 멀리 날아가 버리는 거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마치 관찰자 쪽으로 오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가까이 오는 것처럼 보이다가 휘어버리는 거죠. 이렇게 다시. 자, 여기서 이렇게 휘어버리는 겁니다. 자, 또 다른 영상. 이것도 역시 가까이 왔다가 휘어버리는 거예요. 여기가 관찰자 입장에서 가장 가까운 거리가 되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이렇게 휘어가지고 활처럼 휘어버리잖아요. 이렇게 떨어지면서 가까이 오는 것처럼 보였다가 가장 가까워진 시점부터는 다시 멀리 도망가는 것처럼 이렇게 쭉 이렇게 휘어버리게 됩니다. 가까이 왔다가 이렇게 휘어버리죠. 이렇게.
그래서 모든 별은 별 떨어지는 것 관찰하는 각도에 따라 틀리지만 전면에서 대각으로 떨어지고 있는 별을 본다면은 어떤 별이든 항상 이렇게 관찰자 쪽으로 가까이 오다가 그러다가 가장 가까워지는 시점을 지나서는 휘어서 아래로 떨어지게 되어 있는 겁니다. 이것도 가까이 왔다가 멀리 휘어서 가버리는 거죠. 이번에는 로켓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영상인데요. 제가 전에 한번 소개해드린 영상이에요. 로켓을 발사하는 영상인데, 로켓은 수직으로 급격하게 올라갔다가 완만한 포물선을 그리면서 아래로 곤두박질 치게 되어 있습니다. 카메라는 여기서 이쪽 방향을 보고 있었고요. 로켓은 여기서 이렇게 날아갔습니다. 위에서 봤을 때 이렇게 날아갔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보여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로켓이 하늘로 올라가서 이제 이때까지는 거의 뭐 수직에 가깝게 올라갔죠. 이렇게 올라갔기 때문에 이 시점에서는 별 뭐 특이점이 없는데요. 그런데 로켓이 한참 올라간 다음에 이제 관찰자 쪽으로 가까이 옵니다. 자, 보이시죠? 그럼 멀리서 발사해 가지고 이게 올라갔다가 이제 관찰자 쪽으로 와서 더 가까이로 와서 이쪽으로 떨어져야 되는데, 이쪽에 보이는 이 물에 떨어져야 될 텐데 로켓은 그러지 않고 방향을 틀어서 쭉 멀리 날아가 버립니다. 자, 보이시나요? 여기서 해서 지금 로켓이 여기에 있는데요. 로켓이 떨어지면서 점점점 이 관찰자하고 멀어지는 겁니다. 멀어지다 보니까는 아래로 급격하게 떨어지는데 멀리 사라지고 있는 거죠. 이렇게 발사해서 포물선을 그리면서 관찰자 쪽으로 가까이 오는 것처럼 보였는데, 자, 이제 이 시점부터 위에서 봤을 때 관찰자가 있고 로켓이 여기서 발사돼 가지고 하늘 높이 올라갔다가 이제 먼 바다로 이제 날아가야겠죠. 그래야 이거를 못 볼 테고요. 그래서 이게 날아가는 와중인데 이 사이에서 이 시점에서 관찰자랑 가장 가까웠던 겁니다. 그래서 관찰자가 볼 때 로켓이 하늘로 올라갔다가 이렇게 가까이 오는 것처럼 하다가 다시 멀리 이렇게 사라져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로켓이 하늘로 올라갔다가 급격히 쭉 떨어지면서 가까워지고 있다가 그러다가 관찰자로부터 이제 멀어지면서는 이제 멀리 추락낭을 치는 겁니다. 자, 이제 별 영상을 볼 텐데요. 지금 보여드리는 별 영상은 전부 다 제가 직접 촬영한 겁니다. 자, 이거는 뭐 다 많이 봐가지고 아시겠지만은 북극성을 바라보고 촬영했을 때 이렇게 북극성을 놓고 회전하는 별무리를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게 10초짜리인데요. 촬영하는데 2시간 반이 걸렸습니다. 2시간 반 걸려가지고 10초짜리 영상 한 개가 나오는 거죠. 자, 이렇게 북극성을 놓고 완벽한 원을 그리면서 모든 별들이 돌고 있었습니다. 카메라를 90도 가까이 펼쳐놓고 하늘 위를 정면으로 바라보게 되면은 어떤 효과가 나올까요? 자, 이건 서울에서 찍은 건데요. 이것도 2시간 반에 걸쳐 가지고 10초짜리 영상을 찍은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이쪽이 북쪽입니다. 북쪽이고 이쪽으로 더 가게 되면은 여기에 북극성이 있어요. 북극성을 놓고 이렇게 원을 그렸어요. 그리고 한가운데는 뭐 거의 일자를 그렸고, 그리고 바깥으로 빠지면서는 바깥으로 원을 그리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학교에서 배우기로는 이런 거는 적도에서나 볼 수 있는 걸로 사람들이 알고 있는데, 이거 서울에서 찍은 겁니다. 서울에서 직각으로 머리 위를 촬영하게 되면 자, 이런 식으로 서클이 나눠지는데요. 북극성을 향해서 서클이 나눠지고 또 나머지 이 중앙을 넘어서는 별들은 남쪽으로 또 이렇게 휘게 됩니다. 그러면 이 별들이 진짜 남쪽으로 휘었을까요? 자, 이것이 왜 이렇게 되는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있는 시점에서 별이 가장 가까워지는 시점이 바로 이제 이 시점이 됩니다. 이 시점. 대각으로 이 시점이 되겠죠. 이렇게. 이 별이 지금 이렇게 바깥에서 안으로 들어왔다가 그러다 다시 바깥으로 휘게 되는데요. 이거는 뭐냐면은 별이 멀리 있으니까 떨어져 보이고 가까이 오면서 제 고도를 찾아 올라가는 겁니다. 올라갔다가 다시 저로부터, 관찰자로부터 멀어지면서는 다시 아래로 떨어지는 효과예요, 이게. 그래서 이쪽으로 선을 쭉 그어놓고, 이건 제가 카메라 각도가 틀려서 그런데요. 이렇게 대각으로 선을 쭉 그어놓고 이 시점이, 이 부분이 관찰자로부터 가장 가까운 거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바깥에 외곽에서 크게 이렇게 회전하는 별은 관찰할 때는 이렇게 라운드가 지는 게 아니라 반대로 이렇게 꺾어져 보이는 거죠. 이쪽 별들이야 당연히 원래 이렇게 원을 그리고 돌고 있는데 북극성이 여기 있으니까 왜곡이 덜 심하면서 이렇게 원을 그리게 되는 거고, 관찰자가 여기에서 이 하늘을 보고 있다 보니까 이 부분이 가장 가까운 지역이 되고, 여기서는 이 별 같은 경우는 여기서는 멀기 때문에 아래로 떨어져 보이는 겁니다. 아래로. 제가 이쪽 하늘을 관찰하고 있으니까 이쪽에 가까워질수록 점점점 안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거죠. 들어왔다가 다시 이 시점을 지나면서 다시 멀어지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멀어지면은 아래로 떨어진다고 했죠. 그러니까 이것도 같이 쭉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마치 적도에서 바깥으로 이렇게 원을 그린 것처럼 보이고, 여기는 별로 뭐, 여기는 떨어지고 말고가 없죠. 한가운데니까. 그리고 이 한가운데를 지난 시점부터는 이렇게 원을 서로 나누어 그리게 되는 겁니다. 다른 영상 또 보겠습니다. 자, 이건 90도가 아니라 약 한 80도 정도 각도를 놓고 서쪽 하늘을 바라보면서 촬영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쪽이 북쪽이 됩니다. 북쪽이고 별은 이렇게 진행하는 거죠. 이렇게 원을 그리면서 지나가는데, 제가 서쪽 하늘을 보면서 촬영했을 때 별의 고도는 또 틀리게 되는 겁니다.
여기는 또 이상하게 나오죠. 자, 이렇게 완벽한 원을 그리다가 여기서는 원을 그리다가 이렇게 그려야 되는데 축 처져 버렸어요. 이게 왜 처졌냐면 관찰자로부터 멀어지고 있기 때문에 아래로 다운되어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원을 잘 그리다가 관찰자로부터 가까워지고 그 다음에 멀어지면서부터는 이렇게 아래로 축 처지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처지지만은 아까 제가 맨 처음에 화면 보여드렸듯이 북극을 놓고 봤을 때 이렇게 원을 그렸잖아요. 그랬듯이 이 별 역시 북극성에서 가까이에 있는 별이다 보니까 이렇게 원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원을 그리고 있는데 제가 북극성을 안 보고 서쪽 방향을 봤더니 별은 멀어지면서 이렇게 아래로 떨어지는 거예요. 축 처져 버리는 거죠. 이렇게. 하지만 이건 하늘 원근법 때문에 그러는 거고요. 실제로는 이렇게 돌고 있는 겁니다. 돌고 있지만은 이 거리 자체가 장난이 아닌 게 멀다 보니까 화면에서 별은 이렇게 아래로 축 처지게 되는 겁니다. 자, 이건 서쪽을 보면서 각도를 거의 80도니까 거의 뭐 90도에서 10도밖에 안 빠지잖아요. 완벽하게 서쪽을 보면서 촬영하면은 또 별의 모양은 틀려집니다. 북극성은 이쪽에 있게 되고 저는 서쪽 하늘을 보면서 촬영을 했습니다. 날이 밝아서 잘 뭐 안 보이는 부분도 있는데요. 자, 여기서 보면은 북극성이 여기 있다 보니까 가까운 별은 그나마 이렇게 원을 그리는데 북극성으로부터 멀어질수록 관찰자 시점에서 이렇게 라운드를 점점점 이렇게 쳐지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러다가 이 관찰자 시점을 지나게 되면은 역으로 휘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게 원근법 때문에 왜곡되는 현상이에요. 자, 그럼 남쪽 하늘을 한번 봐볼까요? 제가 남쪽을 보고 이제 촬영을 한 겁니다. 그랬더니 별의 움직임이 이거 뭐죠? 이 별도 북반부에 있는 별인데 이 남쪽 방향으로 별이 다 휘고 있어요. 이렇게요. 자, 제가 서울에서 남쪽을 보고 별을 촬영을 했더니 당연히 북반부에서 북극성을 중심으로 별이 회전을 해야 되는데 북극성으로 중심으로 회전하는 것이 아니라 역방향, 남쪽 방향으로 별이 이렇게 회전을 하고 있네요. 이렇게. 북반부의 별들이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별은 이렇게 회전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회전을 해야 되는데 보이는 거는 전혀 다르게 작용을 하고 있어요. 반대로 보여주고 있죠. 이렇게. 이 이유 설명 안 해도 다들 아시겠죠? 제 시점에서 이쪽이 가장 가깝다 보니까 별들이 멀리 있으니까 아래로 떨어져 보이고 태양처럼 아래로 떨어져 보이고 가까이 오면서 쭉 떠올랐다가 그러다가 다시 멀어지면서는 다시 아래로 다운되는 현상인 겁니다. 이게 이렇게 하늘에서 별이 왜곡되게 보여지게 되는 것이고요. 여러분들이 정확한 북쪽과 남쪽 방향을 나침반으로 안다면 하늘의 별을 촬영한다든지 관찰하게 되면 보는 방향에 따라서 별의 휘는 각도가 틀려지게 되는 겁니다. 서울에서 북극성을 보게 되니까 이런 서클을 그렸죠. 완벽한 서클을 그렸습니다. 자, 여기가 중심으로 놓고 모든 하늘에 떠 있는 모든 별들이 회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북극성을 중심으로 놓고 보게 되면은 완벽한 원을 그리는데, 북극성을 보는 게 아니라 다른 방향을 보게 되면 별은 왜곡되게 되어서 보여진다라는 사실이죠. 자, 지구가 둥글다면 서울에서 약 한 35도 정도 각도로 이렇게 뭐 36도 이렇게 각도 놓고 보게 되면은 이렇게 북극성을 중심으로 회전하는 별을 언제든지 촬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1년 365일 하늘만 맑다면 이렇게 완벽하게 원을 그리면서 회전하고 있는 별들을 언제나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지구가 둥글다면 남쪽 호주에서도 호주 하늘 각도를 35도 정도 놓고 본다면은 이렇게 남극성을 놓고 이렇게 회전하는 별을 볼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나 현실에서는 절대로 볼 수가 없다는 거죠. 그 증거로 북극성을 놓고 이렇게 회전하는 서클을 촬영한 영상은 수천 개, 수만 개가 될 거예요. 그런데 남극성을 놓고 회전하는 서클 영상은 많아봐야 한두 개, 많아봐야 10개가 채 되지 않습니다. 그것도 왜곡된 렌즈로 조작한 영상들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호주쯤에서 남쪽을 바라보면서 촬영하면은 어떤 영상이 나올까요? 자, 이 영상은 적도 조금 아랫부분에서 촬영한 영상인데요. 남십자성이 관찰됩니다. 정상적인 화면이라면은 여기를 기준으로 자, 이렇게 회전하는 별무리를 보아야 되겠죠. 이렇게. 하지만 현실에서 어떻게 보여지느냐? 그냥 이렇게 옆으로 쭉 흘러갑니다. 그냥 이렇게 아주 완만한 원을 그렸죠. 자, 이거는 관찰자 입장에서 여기가 가장 가까운 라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는 별이 이렇게 회전을 하는데 북쪽을 보면서, 하지만 멀리 있다 보니까 이쪽에 있는 별들이 아래에서 이렇게 완만하게 원을 그리면서 올라옵니다. 그랬다가 가장 가까워지는 시점을 지나서 다시 완만하게 떨어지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호주에서 남쪽을 보고 별을 찍게 되면은 정상적인 카메라로 찍게 되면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크게 완만한 곡선을 그리면서 이렇게 쭉 지나가는 별을 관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자, 호주에서 사시는 분들이 이거를 보면서 원이 남쪽으로 휘고 있으니까 이쪽으로 더 가면은 남극성이 있겠구나 라고 착각을 하게 되는데 아무리 가도 남극성은 없는 거죠. 그리고 이것 자체가 벌써 모순에 부딪히게 됩니다. 우리가 서울에서 북쪽 하늘을 봤을 때 완벽한 서클을 그리면서 회전을 했듯이 호주에서 남쪽을 봤다면은 남극성은 반드시 보여야 되고요. 남극을 중심으로 이렇게 회전하는 별 무리가 보여야 됩니다. 그런데 현실에서는 절대 이런 거 없고요. 그냥 완만하게 원을 그리면서 이렇게 떨어지는 별을 보게 되는 겁니다. 태양이 멀리서 가까이 하늘로 솟았다가 아래로 떨어지는 것처럼, 자, 이런 식의 별의 회전만 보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에 별 영상이 있는데요. 원근법의 표준입니다. 보면은 별이 이렇게 회전을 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가 북극성이 이쪽에 있겠죠. 그래서 북극성을 놓고 이렇게 급격하게 원을 그리다가 밖으로 빠질수록 점점점 이 아랫부분들이 완만해지고 윗부분도 완만해집니다. 그래서 얼핏 보면 원을 이렇게 그리고 있고 여기는 적도, 그리고 이쪽으로는 남극 쪽 남반부를 회전하는 별처럼 얼핏 보면 그렇게 보이게 되어 있는데요. 자세히 보면은 이것이 별이 밖에서 안으로 들어왔다가 다시 밖으로 빠졌지만 빠지면서도 역시 북극을 향해서 회전하고 있는 것을 관찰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늘의 모든 별은 전부 다 북극을 중심으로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남반부에서 보나 북반부에서 보나. 남반부에서도 북쪽을 보고 촬영한다면 모든 별은 다 북쪽을 향해서 움직이고, 간격이 벌어지는 별들은 이렇게 벌어져서 안으로 들어왔다가 다시 밖으로 빠지지만 그 빠지는 별조차도 다 북쪽을 향해서 가고 있다는 거죠. 다른 영상 한번 볼게요. 자, 이것도 이렇게 급격하게 원을 그렸다가 밖으로 빠지면서는 전부 다 이렇게 벌어지잖아요. 벌어졌지만 이 벌어진 것조차도 결국은 다 이쪽 방향을 보면은 다 이게 북쪽으로 회전하게 되어 있는 거죠. 북쪽으로 이렇게. 그래서 하늘에 있는 모든 별들은 북극성을 중심으로 회전하게 되어 있는 겁니다. 남쪽에서 북쪽을 보고 촬영을 하게 되면은 북쪽에 가까울수록 서클이 원을 그리는데 북쪽에서 멀어질수록 자, 이렇게 왜곡되는 현상을 보게 되는 겁니다. 학교에서 배운 지식은 가짜 지식이다 보니까 절대로 현실에서 써먹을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 원근법은 참 지식이기 때문에 알면 알수록 더 많이 보이게 되고 또 세상을 똑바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학교에서 배운 가짜 지식은 시험 칠 때 외에는 써먹을 데가 없어요. 분량이 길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가는데요. 1부 땅 원근법, 2부 하늘 원근법이었고요. 주말에 원근법 3부로 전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